내가 같은 팀이었으면 욕했어.
학살 중.
그만 쳐 뒤지세요 하면서. 와, 씨 벌써 맨날 와 이거는 해충, 이 새끼 해충.
어.
제압을 먹어?
아, 그러니까 동진아 뭐냐면은 사연의 주인공은 이제 top이고 자기는 똥 쌌는데 이겼거든?
음. 음.
세상에 나쁜 벌레는 없다야.
음.
근데 자기는 익충이라고 말을 하고 있어. 제1의 세상에 나쁜 벌레는 없다. 헬리오스와 박상면.
익충이 형 뭔지는 알지?
뭐 대표적으로 거미, 그리마, 걔네들도 바퀴벌레 먹는 거 알지?
아, 그치.
그런 느낌의 애들. 이제 근데 본인은 익충이었냐 해충이었냐를 얘기할 때 자기는 익충이라고 얘기하고 싶대.
어.
사연은 1-7-1을 했어. 7death 그냥 꼬라 박았어. 상대 top이 엄청 잘 컸고.
음.
근데 결국 자기가 게임을 이기는데 그래도 견인은 했다 이거야.
음.
근데 여기서 이제 너가 좀 나랑 같이 보면서 이제 익충이냐 해충이냐를 가리는 느낌이라 보면 돼.
어. 음.
소환사의
가감하게 보면 돼. 가감하게.
근데 일단 내가 밴 픽부터 좀 얘기를 해줄게.
밴 픽? 오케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이거는 근데 좀 bottom이 중요하네.
Bottom이 중요해.
어.
그러니까 잠깐만. 그럼 여기서 너가 좀 <laughs> top은 CS를 한 개든 200개든 그렇게 크게 없다는 걸 말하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뭐냐면은 우리 top 크산테야.
어, 어, 어,
라인전 이기려고 뽑는 픽 아니잖아.
어,
근데 상대 그리고 진 럭스야.
어,
쟤네는 커도 뭐 캐릭 안 돼.
어, 어, 어,
쟤네는 애초에 조합이 키울 수 있는 애가 없어.
어, 어.
그러니까 쟤네 조합이 이미 잘못됐어.
아, 쟤네 조합이?
어.
사건은 그리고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야.
음.
사건은. 우리 팀은 인베를 지금 하고 있는 거고, 크산테는 top이니까 이제 올라가는 상황인 거야.
어.
그치? 대놓고. 그래서 여기서 인베하는데 크산테가 인베하는 거 보다가 트페한테 두드려 맞는 거를 모르고 계속 가고 있는 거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클레드도 내려가지고 이제 여기서부터
퍼스트 블러드.
아.
시작은 돼.
어.
여기서부터 시작은 되는데 일단 근데 자기는 여기서부터 익충이었다를 얘기하고 있어.
<laughs> 아니 이게
익충.
어.
여기서부터 자기는 익충이래 지금.
어.
어, 음,
아니. 아니. 아니.
어.
잠깐.
아니, 왜 익충이었냐? 이거 나 때문에 트페 잡았다.
아. 잠깐 좀 돌려볼까?
어, 트페는 그냥 라인 오니까 포기해버렸어.
어떻게?
그래서 재빠르게 온 팀원들이,
근데 이것도 아예 틀린 말은 아니긴 한데?
아니, 결국에는, 그러니까 이게 나는 솔직히 내가 보기에는 트페가 좀 안전 불감증 느낌이 나긴 하는 것 같긴 하거든.
어. 음. 음.
크산테는 그냥 죽는 거였던 것 같고 얘는.
어.
<laughs>
<laughs> 그치. 어.
크산테는 그냥 죽는 거였는데 미드는 좀 죽어준 느낌?
그치, 그치. 맞아, 맞아.
그러니까 진짜 안전하게 하려고 했었으면 안 죽을 수 있었다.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자기 때문에 이걸 잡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 지금.
아. 어.
어때? 익충 행동했어?
근데 이게 그거는 있어.
어, 뭐, 어, 어,
이거는 트페가 일단 크산테 죽은 건 너무 벌레 같고, 이거는 근데 얘도 죽을 만했어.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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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도 죽을 만했어. 이거는 둘 다 죽을 만했어. 그러니까 솔직히 크산테가 여기 클레드 있는 거 모르잖아.
어,
그러니까 근데 이거 진짜 그냥 심플하게 생각하면은 나는 여기 영향 끼쳤으니까 올라가야지 하다가 개 두들겨 맞고 아니 씨발 이게 왜 있어 하면서 뒤지고 트페 입장에서도 top 게이득 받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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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씨발 얘네 왜 여기 있어 하고 뒤진 거야 얘도.
<laughs> 그러니까 상황 자체는 똑같다는 거 아니야?
아, 똑같아 그냥. 서로 똑같게 된 거야.
서로 똑같이 돼가지고 서로 똑같이 죽은 거잖아.
그치.
그래서 어때? 좀 익충 행동이었다 생각해? 아니면은
그러니까 약간 그래 그냥 콩벌레 같았어.
콩벌레? 아, 근데 채팅창에도 지금 둘 다 벌레 행동할 거면 top이 벌레 행동한 게 더 낫다.
그치.
어.
그게 좀 더 낫지.
<laughs> 어.
피해는 안 준 것 같아. 근데 혹시 니달리가 저것 때문에 정글을 못 도나?
어. 여기서 또 이게 사건 두 번째야.
<laughs>
사건 두 번째. 여기서 이제 클레드가 이 행동하잖아. 크산테가 텔 타고 바로 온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빠르게 지금 이제 움직인단 말이지. 클레드가 넘어갔는데 니달리가 점멸로 따라와가지고
이거는 니달리가 벌레인데?
해가지고
<clears throat> 아니 게임이 왜 이래 미친.
결국
와, 킬 양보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본인 입장에서 익충 행동했다 이거야 지금. 물론 이제 아까 피 깎이는 거 봤어? 상황 안 좋은 거?
아 봤어.
예, 지금 <laughs> 피, 이 피 이거 남았고 니달리 킬 매겨주고 자기는 익충 행동했다.
아니 미친. 근데 아이고.
내가 니달리 키웠다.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둘 다 문제인데?
둘 다 문제라고?
이건 둘 다 문제인데? 아니 씨, 이걸 어떻게 이겼어?
<laughs> 익충 행동했다. 그냥 뭐 여기서 죽긴 해. 근데 이것 또한 어쩔 수 없었다. <laughs>
<laughs> 아니 이거 생매충이야?
아니.
아니 지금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3death를 2death를 혼자 했어.
아, 이랬어. 여기까지 보고 느낀 점은 어때, 너가? 몇 대 몇인 것 같아? 익충, 해충.
목이 바퀴벌레 수준이야 지금. 9화 이상이 지금 벌레야 벌레 지금.
부활?
이건 장난 아니야. 나 1death는 그러니까 완전 첫 데스는 인정. 오히려 완전 첫 데스는 나쁘지 않았어. 근데 2death 때는 진짜 벌레야. 진짜 버그야.
<laughs> 아니, 자기는, 익충 행동을 했기 때문에 top에서는 어쩔 수가 없었대.
죽어도 잘했다?
죽어도 나쁘지 않았다.
빨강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죽어도 잘했다. 그거는 그냥 <laughs> 억지 아니야? <laughs> 죽어도 잘했다 억지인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저 니달리가 킬 먹은 거 크산테가 아까 희생했기 때문 아닐까, 동진아?
니달리 왜 4kill이야? 근데 투패 잡을 때 니달리가 뭐야? 만약에 그러면 좀 인정.
킬 날 때 니달리?
그러면 우와 우와.
아. 아니. <laughs>
오케이, 오케이, 좀 더 들어볼게. 도대체 어디가 익충
<laughs>
학살 중입니다.
행동인지.
아니 이게 원래 해충과 익충을 반복해 가기 때문에 결국에는 익충이었냐 해충이었냐.
우와. 내가 아까 50만 안 크면 된다 그랬는데 50이 골드를 오지게. 근데 50은 또 왜 3death야 저 새끼는.
50?
쟤 또 바퀴 아니야 쟤도? 그래서 바퀴 목이 아니야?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여기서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근데 이건 좋은데? 이건 익충 행동인데? 이거 드디어 9분 만에 10분 만에 하나 찾았어.
<laughs> 유일한 익충 행동이야?
아니 이건 잘했어, 이건 잘했어. 아니 이거는 졸라 잘했어.
이건 잘했어?
경기도 크산테가 031 경기도 크산테가 지금 전령을 막았어. 그리고 지금 팀원들이 백업 오고 있지, 저 막은 것 때문에.
애초에 근데 그거야. 자기는 이미 빨래질 당했고 콩, 간 다
예.
전장의 지배자.
떼어줘가지고 이제 더 이상 떼어줄 게 없는 이 비리비리한 상태인데 그 와중에도 나쁘지 않았다 이거야 지금.
그러니까 빨래를 당했다는 표현도 아까워.
<laughs> 아니,
아니 팀을 빨래하려고 그런 거 아니야?
<laughs> 방금 유일하게 잘한 행동이야 지금 이거?
근데 이게 그게 있어.
뭐?
항상 싸던 친구가 한 번 잘하면 되거든? 근데 그 한 번이 좀 빨랐어. 원래 대부분 이런 친구들은 한 30분, 40분 때 그때 딱 한 번 잘한단 말이야. 근데 지금 드리블 되게 잘했고 빅웹 집어넣고 채굴까지 했어. 졸라 잘 풀었는데 좀?
여기서 또 익충 행동했어?
그러니까 근데 그 전에는 진짜 해충 그 자체였어. 그냥 메뚜기였어, 메뚜기.
<laughs> 정리 너나 탁 감수성이 좀 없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내가 같은 팀이었으면 욕했어.
학살 중입니다.
그만 쳐 뒤지세요 하면서.
익충 게이지랑 해충 게이지가 있다면 솔직히 한 6대4 정도라 생각하거든. 익충 6, 익충 6, 해충 4.
아니. 여러분, 아니,
아니 바로 아니 근데 지금
내가 10분 전까지 100대 0이었어.
100대 0이었다고?
10분 전. 근데 약간 전령에서 좀 잘했어.
전령에서?
전령 드리블 좀 잘했어. 그리고 50 전면 배제 좀. 근데 여기서 또 와 걸어다니는 그냥 와 걸어다니는 바퀴벌레 이거 그냥
<laughs> 아니 바퀴벌레 행동했어.
바퀴벌레 날개 펼치고 지금 날아다니고 있는데.
전장의 지배자. 빨간 팀의 포탑이
근데 이제 그거 아니야? 클레드가 이제 타워 깨가지고 이제 FA가 돼버렸잖아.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내려가서 활약상을 펼치면 방금 뭐 잘했던 거 빅웨이브 꼬라박고 전령 드리블 치고 그런 거 다 의미 없잖아 솔직히.
그치. 이미 전제가 굉장히 그 두 개를 되게 난 모든 걸 할 걸 했다 약간 이런 마인드야 지금 그 상태는. 굉장히 이기적이야.
굉장히 이기적.
<laughs> 굉장히
빨간 팀의
<laughs>
이기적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해충인데 이기적이야?
해충인데다가 졸라 이기적이야.
<laughs>
해충인데다가 졸라 이기적이야. 굉장히 그렇네. 여기까지 봤을 때 근데 비율은 한 8대 2인 것 같아.
그럼 인분으로 치면 몇 인분이야?
인분으로 치면 <laughs> 소수점까지 내려가야 돼.
어.
뭔 1인분이야. 내가 봤을 때 솔킬이 너무 컸어.
나, 어, 어, 어.
아, 그러니까 솔킬만 안 당하면 됐거든. 근데 솔킬 두 번이 너무 컸어.
아, 그냥 뒤에서 경험치만 퍼먹고 있을 것이지.
그치 그치.
어. 아, <laughs> 동민아, 그래? 그러면 여기서 만일 이 사람이 익충이 되려면 좀 어떻게 들어가야 될까?
이거 지금 익충 행동이야 이게.
이게?
이게 지금 와.
이게 지금 익충 행동이야?
그래도 빼고 빼고 죽었네.
어. 근데 졌네? 그러면 이거는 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 그러니까 방금 나름 익충 행동이긴 한 건 맞잖아, 솔직히.
근데 이게 그러니까 자의적으로 익충 행동을 한 건 아니야.
어. 그러면?
약간 타의적으로 익충 행동을 한 건데, 근데 사실 내가 봤을 때는 저거는 그냥 버리는 게 맞았어.
어. <laughs> 어. 어.
팀원들이 오지게 나가지고 그냥 버리는 게 맞았고.
탑 차이 오지게 나가지고. 어, 어. 어. 나도 근데 좀 그 생각이긴 함. 이게 방금 나름 드리블 행동이긴 했잖아. 타이로.
그치.
어.
타이로 자의는 아니야.
<laughs> 어. 근데 여기서 좀 앞전에 덜 죽어서 조금이라도 상태가 더 나았거나 했으면 상황 자체는 되게 좋았을 것 같아.
그치. 그랬으면
해충 행동이 지금의 해충까지 또 해충 행동을 하게 만들어 버렸다. 그게 제가 흘러내려오는 해충을 지금 못 막아.
<laughs>
그 해충 게이지를 지금. 아, 막고 싶은데 너무 <laughs> 그러니까 근데 이것도 난 그건 것 같아.
어쩔 수 없다. 아니 그 차라리 이게 나아.
이거. 어,
아니 차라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이게 나아. 지금 돈 얼마 안 주는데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응,
클레드 지금 현상금도 좀 올랐고 bottom 아래 있어가지고 지금 전령 먹는 거 아니야.
어, 어, 그치,
근데 약간 그런 건 또 있어. 원래 먹을 전령이었을 수도 있어.
그치, 그치.
그런데 이제 100%로 만들어준 거지.
어, 아, 그러니까 90%였던 걸 100%로 만들어줬네.
빨간
근데 그리고 결과론적이긴 하지만 그러면서 클레드가 현상금이 계속 오르고 있어.
어, 어, 어.
성적도 올리고 그래가지고.
좀 어찌 보면 좀 배불리 키워주는 역할. 그것만 그래도 좀 익충 행동이긴 하네.
근데 그리고 크산테 자체가 근데 애초에 익충이긴 해. 챔피언이 완전 해충이 되려면 피오라를 뽑고 공유기를 해.
어, 어, 어.
그러면 이 새끼는 진짜 구제불능이야.
해충 중에 해충.
그치. 그냥
근데 크산테는 이렇게 해도 방템 올리고 상대 스킬 빼주면서 죽어가지고 익충, 애초에 좀 익충 챔피언?
그치 그치 그치.
응.
근데 너무 많이 죽긴 했어.
어,
거의 내가 봤을 때 저쪽에도 해충이 있다면 내가 봤을 때 50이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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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의. 근데 50은 완전 구제불능인 것 같고.
어, 어.
와. 아니 니달리가 졸라 잘하는데?
근데 이 판 니달리랑 백스랑 다 잘했어 그냥. 근데 그 와중에 빛났던 크산.
와, 이 벌써 맨날 와 이거는 해충, 이 새끼 해충.
어.
제압을 먹어? 아니
<laughs> 이 새끼.
제압을 먹어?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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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동민아 뭘 아니 그거잖아.
아니 와.
너 존나 특감수건 없네.
아니 형.
아니 본인이 땀 흘려서 너가 씨발 농구야. 너가 씨발 농구야.
파랑팀이 드래곤을
아니 당했어 지금.
근데 아니 너가 씨발 농부인데, 동진아, 너가 농부인데 자기가 1년 동안 땅과 결실 자기가 먼저 가장 먹고 싶어 하지 않을까?
어, 어, 어. 그게 되게 이기적인 마인드 아니야?
뭐?
땀과 결실. 근데 나만 땀과 결실을 한 게 아니야. 주변, 그러니까 일을, 땅은 내 땅이야.
어. 어.
왜냐면 내 거에서 자랐으니까 땅은 내 땅인데 나는 약간 설렁설렁 일했어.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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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그치.
막 니달리, 백스 이런 애들이 와가지고 존나 쎄 빠지게 일했는데 씨발 과실을 그 존나 그 탐스러운 과실 그 존나 맛있는 거를 <laughs> 상태가 그냥 막
<laughs> 아니 무슨 그러니까 너씨 그러니까 그 상태가 거름만 존나 뿌리고 <laughs> 잘 자라라 잘 자라라 클레드.
그치. <laughs>
거름만 존나 뿌렸는데.
그치. 그게 맞지. 거름 존나 뿌리고 근데 니달리가 와가지고 맨날 아니 크산테 이 새끼는 또 자리 비웠네 씨발 어디 간 거야 하면서 저기 가서 막 막걸리 처먹고 있고 맨날 막 새참만 존나 찾는 거야.
어, 어, 어. 음,
근데 와가지고 제일 마지막에 먼저 뿅 죽어버렸네.
음.
그리고 또 죽어. 또 300골드야 또.
어, 어.
이러면은 어때? 이러면은
이러면은 어때? 그러니까 이러면은 나는 여기서 이제 솔직히 우리가 요 장면은 되게 주요하게 봐야 된다고 봐. 나는 근데 아까 너가 한 말 있지. 크산테는 애초에 익충이다.
어.
이 딱으로 죽긴 했지만 결국 익충이어가지고 50까지 죽은 거 딱 봤을 때 어쩔 수 없이 익충으로 가게 된 타이로.
어. 또 타이로.
어, 어,
근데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긴 해. 피오라 같은 챔피언이었으면 또 죽었어.
어, 음,
그러니까 약간 분수를 아는 그 뭐라 해야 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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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어,
분수를 모르는 해충들이 있어. 근데 그래도 분수는 알았다.
어,
약간 자기 분수 모르고 막 피오라 막 제이스 이런 거 하고 막 083 막 이렇게 박는 거랑 느낌 다르거든.
어. 어. 그러니까 그러면 이 사람은 딱히 플레이적으로 잘했다기보다는 챔피언 고르기에서 익충 행동을 좀 많이 했다.
그치?
거기서부터.
거기서 잘한 거지. 거기서 잘한 거야.
<laughs> 그럼 어때? 나는 솔직히 지금까지 봤을 때 한 3대 7?
어.
익충 3, 해충 7?
그 정도?
어, 그 정도?
근데 그 전령에서 나름 고점을 쳤어.
어. 그러니까 막,
근데 그게 근데 솔직히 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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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아, 근데 약간 그래도 계속 붙어 있잖아. 근데 이게 알고 있어.
어, 어,
내가 다른 데 가서 하는 것보다 붙어 있어주는 게 크다는 걸 알고 있어.
음, 어, 음.
아, 해충 중에 그나마 괜찮은 해충 순간이동도 타졌나 보다.
<laughs> 방금 또, 어, 어. 클레드가 먼저 물어가지고, 어, 여기서,
나름 근데 약간 중간에서 좀 완전 잘하긴 했어.
어,
근데 이 정도면은 완전 해충은 아니야.
어, 어때? 방금 좀 그러면 좀 올랐어? 한 5대5?
그냥 야, 그 정도는 아니고
<laughs>
또 선을 넘으려고 그래. 5대5는 아니고 7대3, 6대4?
제 역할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나쁘진 않아.
오.
왜냐면은 내가 만약에 니달리야. 그러면은 야, 이 새끼 겁나게 싸다가 그래도 웃는 건 잘하네.
<laughs>
웃는 거랑 아 그래도 이런 건 좀 잘해주네. 약간 딱 그럴 것 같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그래서 요러고 끝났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어.
요러고 끝났어.
종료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세상에 나쁜 벌레는 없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음.
제1화.
종료했습니다.
세상에 나쁜 벌레는 없어?
<laughs> 세상에 나쁜 벌레는 없다. 그래서 요지는 그거였어. 내가 해충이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 나는 해충 행동을 하고 싶지 않았는데 해충 게이지가 쌓이다 보니까 해충이 돼버린.
음. 어. 어.
근데 그 와중에도 그래도 잘한 플레이는 있어가지고 자기도 좀 긴가민가 했대. 이 정도면 익충인가 해충인가.
말벌 아니야, 말벌? <laughs> 말벌 아니야?
<laughs> 아군 접근 없이 그냥 다 쏴버리는.
어, 말벌 아니야?
<laughs> 오케이, 좋았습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내 거였고.
<laughs>
<laughs> 아니 근데 너 그 800원 먹은 거.
해충, 이 새끼 해충!
<laughs> 아니 동진아, 농부가 1년 결실.
<laughs> 아니, 아니.